혹시 또 다른 말씀 주실 분 계신가요? 대통령님하고 우리가 대통령 직속 위원회이긴 하지만 자주 뵐수 없기 때문에. <laughs> 아니, 일단은 저기 아까 저 지방 어, 지방정부 통합 얘기가 나왔었는데 여기는 여기는 기초 단위 통합 얘기만 하는가 봐요. 얼마 전에 제가 충남 다녀왔었는데 지금 충남 대전 통합하자고 법안까지 나와 있고. 이게 대전시하고 충남도의회의 행정절차까지도 일단은 다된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음, 이게 논의가 지지부진한 것 같은데 이이 문제는 뭐 내부에서 논의 안 해봤습니까? 아닙니다. 대전 충남 행정 통합 관련해서는 이제 충청권 이제 행정연합을 연계해서 행정 통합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지원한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이제 그쪽에서 특별법에 있는. 음. 그 각종 특례 조항들을 어떻게 합리적으로 조정할 건지 이 문제를 네. 가지고 좀 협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뭐 그것도 내용을 보니까 좀 조정해야 되기는 하겠던데요. 김태험 지사님도 충남 타운홀 미팅 때 여쭤보니까 조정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 <laughs> <laughs> 아니, 그거 아니면 안 해? 이러, 이러지 않을까 걱정했더니 그건 아니군요. 네. 또 발언하실 분 계신가요? 그럼. 미리 다 얘기를 잘 하셨나 봐요. <웃음> <웃음> 하여튼 지방, 지방 균형 발전, 지역 균형 발전은 정말 중요한 일인데 이게 말로는 그럴 듯하고 어, 해야 된다는 필요성, 필요성은 필요성은 엄청 큰데 아까 이병헌 의원 말씀하신 것처럼 말은 이때까지 많이 했는데 실제로는 잘안 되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중앙의 수도권, 수도권의 흡인력이 너무 강해서 그렇죠. 좀떼가지고 지방에 분산하려고 그러면, 사실 이런저런 여건들이 지방에서 뭘 하기가 참 어려운 나라가 됐어요, 되게. 그래도 뭐 어떤 총력을 다해서 해야죠. 안 하면 큰일 나게 생겼는데. 지방시대위원회 역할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 그 지역 단위로 뭐 이런 설명이나 이런 거좀 하세요. 아까 뭐 정종수 위원은. 뭐 정부 위원 차원에서 아마 했던 것 같은데. 예, 지금 그 지역 단위로 이제 오극삼특에 대한 설명도 하지만, 그리고 이제 시도간의 협업이 필요하니까 대구 경북 같은 경우에는 개발할 건지를 아예 시도 지사님들하고 시도의회장님들 같이 간담회도 가지고요. 그런 작업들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구 쪽은 이제 연합을 만들고 싶은데 대구 시장이 이제 지금 거리 상태니까. 행정부 시장이 이제 권한 대행으로서 그걸 할수 있냐? 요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보기로는 대구 쪽이 아니라 경북 쪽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요? 주민들이 반대가 막 상당히 조직화되고 있는 아, 같은 통합은 네. 그렇습니다. 통합. 대구 경북 통합 쪽은 그렇고 통합은 그래도 이게 좀 시를 늘리고 어렵다고 보니까 먼저 사업을 함께 할수 있는 연합을 특별 지자체를 만들고 싶은데 대구 시장 권한 대행 입장에서는 본인이 판단하기가 좀 어렵다. 이게 이제 권한을 특별지자체에 일부 위임해야 되니까 음. 대구시 시장의 권한을 그게 이제 자기가 결정할 수 있는 거냐. 그래서 이건 행안부 랑좀 협의를 해 보겠다. 이럴, 이럴 때가 식으로. 오히려 찬스 아닙니까 <laughs> <laughs> 대통령께서 지시를 해 주시면 바로 시작될 것 같긴 합니다. 음, 근데 이게 행정통합 문제든 연합 문제든 이거는 꼭 마지막에 정치적 이해관계 때문에 발목이 잡힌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이 정치가 문제일 때이제 <laughs> 저도 정치를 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laughs> 하지만 약간 그것을 벗어나줘야 되는데요. 네. 길게 보고. 음. 그나마 이제 연합은 그런 정치적인 갈등으로부터 조금 좀덜한 편이고요. 통합으로 가면 늘 보면 디테일해서 막히더라고요. 네. 시청 어디둘 거냐? <laughs> 이름 어떻게 할 거냐? 맞습니다. 네. 그 크지 않은데 전체를 보면 시청을 두 군데 두고 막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 이제 그건 행안부에서 좀 풀어줘야 됩니다. 딱 규정상 법적으로 본청 소재를 어디로 한다라고 정해야 되니까 음, 복수로 둘 수도 있잖아요. 뭐꼭 네. 그래야 되나? 그건 좀꼭 그것도 연구를 해보세요. 예. 어, 이런 문제는 어쩔 수가 없긴 한데 명칭 문제. 근데 사실 본질이 아닌데요. 오히려 이름은 빨리 합의를 하더라고요. 대전 충남 특별시 대구 경북 특별시라. 아, 그래요? 예. <laughs> 네, 근데 이제 딱 본청 소재지 문제가 나오니까 되게 첨예하게 문제가 생기고요. 거리도 뭐 기껏해야 한두 한 시간 뭐 이내에 음. 그런 정도인데가 두 군데서 같이 하면 안되나 뭐. 그런 방법으로 찾아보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 원래 건물이 한 개가 아니고 옆에 있으면 거기다 뭐 최소 네. 20m, 10m 떨어져 있잖아. 거기 뭐한 20km 떨어져 있으면 뭐 <laughs> <laughs> 안 된다고 보고 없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경북 시, 네, 경북 도청이 안동군에 걸쳐 있잖아요. 네, 안동, 아니 한쪽인가? 안동하고 예천. 양 양쪽에 예천까지 네, 같이, 같이 있잖아요. 네. 그, 그게 행정 구역은 안동시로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래. 예 배후 시설만 예천에 예천, 있고 그런데 그럼 대통령 님 말씀 주셨는데 사실 그 지방 중소도시 행정 통합에 또 추진해 왔던 게 바로 예천 안동의 바로 통합의 부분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어떤 그 생태계 자체가 대표적으로 흔히 나타나는 현상이 작은 도시가 흡수되어진다는 그 위기의식 그걸 일정 부분은 조금 정치적인 어떤 얘기들이 가면서 그런 위기의식을 좀 느끼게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그두 케이스가 이렇게 얘기되어지고 있는 게 마산 창원 진해 마창진 통합과 청주 청원군 통합인데 비교적 성공적인 모델이 청주 청원군의 통합인데 물론 그건 지형적인 구조나 여러 가지가 무려 네 차례나 지배하기 2 0여년 걸쳐 결국 통합을 이루어낸 성공적인 사례인데 그런 사례들을 좀 가지고 지자체가 통합하려고 할때 지방 정부가 좀 하나의 그 가이드라인 같은 형태 좀 제시해 줄수 있으면. 그래서 그걸 좀 선도해 나가는 어떤 통합지역을 만들어내는 것도 사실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행정관청 소재지는 반드시 한 개의 주소에 둬야 된다는 것도 그것도 도구마 같아요. 뭐꼭 뭐 그래야 되나? 양쪽에 걸쳐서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법인이기 때문에 신고하고 할때 소재지는 주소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아니 소재지를 <laughs> 반드시 한 개의 필지로 해야 되냐고 말이에요. <laughs> 어, 옆에 걸쳐 있을 수도 있지. 제2 i c h I don't know why you have 는 별로 o 문제 아닐 것 같은데. 그리고 w I d o n 이 know. I don't know. I 어 o n t know. I don't know. I don't k n 주택이나 이런 부분들에 어떤 주거 시설 조성은 예천에 먼저 해 준다. 제가 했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아예 도청을 딱꼭 그 경계에다가 양쪽이 딱 지어 가지고 <laughs> 걸쳐지 는 거지고 하면 안 된다는 법이 <laughs> 어디 쓰고. 만들면 지 다른 사례긴 한데 혁신 도시를 충북 엄성과 진천이 반반 조성해 놨습니다. 음. 그래 지금 엄성과 진천의 통합 논의가 나오는데 혁신도시가 아, 반계지점에딱 네, 절반으로 되어있어요. <laughs> <오>, 훌륭하네. <laughs> 네. 그러니까 뭐 장난이 아니고 그런 거 가지고 싸 필요 없다는 거죠. 실용적인 측면에서 보면. 주소에 두 군데 쓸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면 꼭한 개의 필지라 야 되느냐 주소가. 충남도청이 <laughs> 대포 신도시의 경정구역이몇 개에 걸쳐서 그딱 삼각지점에 있습니다. 아 거기는 하나의 군 안에? 그 하나의 군인데 이제 행정부가 행정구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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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행정구역에 있다. 그러니까, 그거나뭐군 단위로 쪽에 예. 있으나 뭔 차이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대통령님께서 다음 일정이 있으셨어요. 이게 지금 시간상 딱한분 정도 대통령께 말씀 주실 분 계시면 발언이 가능할 것 같은데 서로 하시겠다고 회의할 때는 하시더니 대통령 막상 뵈니까 <웃음> <웃음> 그러게요. 네. 미리 우리 그 김경수 위원장께서 아, 그 다할 말을 그, 싹, 다 그것도 그, 하는 바람에 이래된거 아닙니까? 그 회의는 제가 안 들어갔고요. 음. <laughs> 우리 신용한 부위원장 주재했습니다. 음, 음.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주실 말씀이 없으시면 네, 네, 자유 토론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대통령 마무리 말씀 듣도록 네. 하겠습니다. 네. 어, 이 가벼워 보이도 매우 중대한 업무를 맡고 계신 위원회입니다. 네. 균형발전, 자치분권 강화 이거는 정말 대한민국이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이라고 정말 생각해줘야 됩니다. 지금처럼 계속 수도권으로 집중이 이어지면 나중에는 그 비효율이 정말 감당이 안될것 같아요. 지금도 사실 엄청난 비효율이 발생하고 있죠. 그리고 어쩌면 좀그 땅덩이가 큰 나라들에 비해 보면 사실 고속철도로 한두 시간 거리는 사실은 먼 거리도 아니죠. 근데 우리는 상대적으로 수도권 외에는 나머지 다 지방 지역처럼 이렇게 멀리 느껴지는데 사실 물리적 거리로 치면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닙니다. 어떤 영남, 호남, 충청, 뭐 강원 여기에 우리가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야 될것 같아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보면 약간 손실이거나 약간 비효율적이라고 볼수 있는데 길게 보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비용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지금 아까도 발표해 줬지만 지금 우리 정부에서 똑같은 조건에 재정 배분을 할때 지방을 지방에 인센티브를 주는 수도권과의 거리에 따라서 더 가중해서 인센티브를 주는 방식도 동원하고 앞으로는 이걸 좀더 체계적으로 만들 텐데 어쨌든 재정 배분뿐만 아니라 어쨌든 국가 정책을 결정하는데도 수도권에서 거리가 멀수록 좀더 가중치를 두는 그런 것도. 강력하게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어쩌면 유일한 길, 균형 발전, 자원의 효율적 배분 이거는 정말 중요한 국가적 과제로 추진할 테니까 지방 시대 위원회도 이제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경로로 어떤 방법으로 실현될 수 있는지를 최대한 많이 고민해 주시고 실현 가능한 안들을 좀 많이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